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아줌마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시골에 사는 너무 예쁜 여자아이처럼 인사하려고 해요. 뒷모습 보면 그렇게 느끼지 않겠어요? 20대나 30대로. <laughs> 뒷모습만 보고 그렇게 따라오시는 분들도 있어 요. <laughs> 그런데 저에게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바로 새치예요, 여러분. <laughs> 오늘 제 고민을 해결해줄 너무나 멋진 녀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laughs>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행을 다녀와서 <laughs> 너무 많이 이렇게 새까맣게 태닝이 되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시선에 아름다움을 주지 못해서 여러분들 너무 죄송하게 생각해요. 하지만요 여러분, 건강미는 넘치지 않습니까? 그쵸? 사실 이번 여행에 가서도 제가 49살인 줄 모르고 게스트하우스나 막 여행지에서 많은 분들이 제 나이를 듣고 무척무척 많이 놀라셨어요. <laughs> 제가 좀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아쉽게도 저는 제 자신을 알고 여러분들 여행객들이나 많은 분들 저랑 이야기하다 보면 바로 이 새치에서 제 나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 새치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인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가 한 달에 한 번? 아니 사실 거의 3주에 한 번씩 저희 이 앞쪽에 머리를 염색을 했었어요. 염색을 하면서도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염색을 자주 해도 되나? 아무리 부분 염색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염색약이 몸에 그렇게 이롭진 않을 텐데 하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하고 나면 머리밑이 가끔 따끔따끔할 때도 있고, 3주에 한 번씩이니까 얼마나 머리카락도 많이 손상이 되겠어요. 그래서 저에게 고민이 있다면 이 동안과 이 멋진 몸매와 멋진 마인드에 이 흰머리마저 없어진다면 내가 너무 행복할 텐데 하는 그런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여러분, 제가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브러쉬를 알게 됐어요. 여러분, 손에 염색약 묻힐 필요도 없이, 그리고 3주에 한 번씩 해야 될 그런 귀찮음도 없이 이 염색, 이 브러쉬는요, 하고 나면 3개월 정도 기간 유지된다고요. 당연히 머리를 감아도 빠지지 않죠, 여러분. 착색이 된다니까요. 제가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저의 완전한 미모에 아주 작은 결점이었던 이 새치를 해결해줄 이 녀석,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브러쉬를 소개합니다. 예!
자, 이제 이 친구가 도착했으니까 여러분 한번 뜯어볼게요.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빠바 빠바바바바. 야! 뛰어난 말뚝으로 그냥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요, 자세한 안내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QR코드도 찍혀 있어서 사용 방법도 QR코드만 찍으면 바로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네요. 이 브러쉬용이라서 여러분들 뒤에 보면 사용 방법이나 사용 전 안내 사항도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제가 먼저 잠깐 읽어드리면 꼭 마른 모발에 사용하시고요. 에센스, 발모제, 오일을 바른 뒤에 바르면 잘 묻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냥 머리 감고 말린 드라이한 상태에서 그냥 여러분들 이 새치커버 브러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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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하얀 부분에 발라주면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이 브러쉬를요, 한 방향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세 번, 세 번, 3회씩 번갈아 해주면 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3회를 초과해서 덧바른 경우에는 드라이기 있잖아요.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 말고 시원한 쿨 바람으로 이렇게 말려주면 그 염색약이 우리 머리카락 새치 부분에 탁 착색이 돼서 여러분들 머리를 감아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이 문질러도 묻어나지 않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덧칠하고 난 후에도 이렇게 문질러도 손에 묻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이 언박싱을 풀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 해요. 자, 이제 한번 사용 설명서까지 읽어드렸으니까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브러쉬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요, 여러분, 이렇게 뽁뽁이에 블랙 같아요. 블랙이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셋! 따단! 그리고 딱 봐도 브라운이다, 그쵸? 자, 너희들은 좀 내려가 줄래? 자, 브라운이 여기 있습니다. 따단, 따단, 따단. 그리고 여기에 여니까 정말 또 이 섬세함, 누군가에게 만약에 선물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예쁜 가방에 넣어서 선물하라고 미니 포켓까지 주셨네요. 그쵸? 자, 여기 내려놓고요. 자, 저는 지금 블랙으로 염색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블랙으로 염색한 상태라서 먼저 이쪽은 블랙으로, 반대쪽은 제가 브라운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이 국민 아줌마가 양쪽 아수라 백작이면 어떻습니까? 제가 리프리스크 새치 염색 브러쉬를 사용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유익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려드릴 수 있다면 제가 그 정도는 각오해야겠죠? 먼저 제가 블랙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와, 여러분 모양 너무 트렌디하지 않습니까? 그쵸? 너무 댄디하죠? 너무 예쁩니다. 그쵸? 와, 블랙. 근데 이거 진짜 무슨 선크림 같이 휴대하기도 편할 뿐만 아니라 모양이 너무 새침하고 너무 시크하다. 그쵸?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자세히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비트는 거 아니고 여러분, 그냥 뚝! 뚝! 이렇게 열면 열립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덧칠하는 부분, 제 새치가 나 있는 부분들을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ome on! 일반 카메라가 이렇게 가까이 쑥 들어오면 부끄럽지만 여러분들에게 이 멋진 새치커버 브러쉬, 여러분들의 귀찮음을 말끔히 해소해줄 이 친구를 소개할 수만 있다면 저의 이 좀 민망함을 제가 충분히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제 머리 밑에 흰 머리, 흰 새치는 사실 아니죠. 저에게는 흰머리죠. 그쵸? 이 노화에 따른 흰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3주에 한 번씩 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하고 오른쪽 왼쪽 여기랑 제가 또 가르마를 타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염색을 요렇게 세 군데만 해요. 딱 오른쪽 왼쪽 여기 위에, 그리고 정수리까지 이렇게 연결된 이 세 가지, 이 세 부분 쪽을 했는데, 오늘도 제가 이 리프리스크 이 새치커버 브러쉬로 거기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또 여기도 하나, 둘, 셋. 또 일반으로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여러분 진짜 대박은요, 묻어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아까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여기 귀 밑에 희끗희끗했던 머리랑? <gasps> 여러분 제가 너무 너무 기뻐요. 이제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브러쉬를 블랙을 사용했어요. 그쵸? 제 이 양옆에 구렛나루 쪽에 그리고 제 가르마 이쪽에 2주만 돼도 흰머리가 나오거든요. 사실 2주도 아니지, 1주만 지나면 조금씩 나오다가 오늘이 지금 3주째가 시작돼요. 벌써 제 귀 밑에 하얀 머리가 나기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 새치 커버를 제가 원래 사용으로는 여러분 좀 짧은 머리는 이렇게 정방향이랑 역방향이랑 해주면 좋은데 저는 머리가 너무 길다 보니까 이렇게 잡고 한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역방향도 물론 이렇게 해줬지만 이렇게 사용했더니 지금 제가 하는 세 섹션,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이 가르마 쪽이 전부 다 까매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약간 이렇게 컴플렉스가 있어요. 제가 워낙 동안이다 보니까 <laughs> 이 흰머리 때문에 조금만 나도 저는 되게 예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3주 머리 건강 상태라든지 제 이 모발 상태 때문에 3주에 한 번씩 염색을 하려고 했지만 사실 마음은 이 흰머리가 조금이라도 나면 저는 빨리빨리 커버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리프리스크를 만났습니다. 이제는 제가 언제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리프리스크 이 새치 커버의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머리카락에 착색이 돼서 머리를 감아도 빠지지 않고 손에 묻어나지도 않고 3개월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해요. 저 같은 사람은 제 취향에 따라서 3개월 되지만 조금만 나면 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뿌리를 잡고 팍팍팍팍 팍팍팍 팍팍팍 이렇게 커버를 해주면 저는 더 자신감 있게 살겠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줄 이 리프리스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사용하면서 더 기쁘고 행복하게 살자고요. 그런데 여러분만 사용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키우느라 고생하신 백발이 되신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저는 저희 남편, 사실 저희 남편은 흰머리가 별로 없어요. 스트레스가 없나 봐요. 근데 저희 남편, 그리고 또 제 친구들, 지금 몇몇 생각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에게 소개해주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생일 선물, 그리고 무슨 기념일에, 그리고 그 친구 누군가에게 제가 도움을 받았을 때 보답하는 것으로 여러분 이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브러쉬 해주면 아마 엄청 엄청나게 고마워할걸요?
그렇다면 브라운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야! 그러면 자, 브라운도 이렇게 아주 댄디하고 트렌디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염색약은 몸에도 안 좋고 모발에도 안 좋은데 이 리프리스크는 아니 무슨 재료로 하길래 그렇게 자주 해도 아니면 취향에 따라 자주 해도 또 3개월 동안 그렇게 머리에 탁 착색되어 있는가? 아니 그렇게 오래 착색되어 있는 거면 오히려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 라는 question mark를 가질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 여기 뒤에 적혀 있는 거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성분은 정제수, 에탄올, 에톡시다이글리아콜, 엄청나게 많은 글들이 적혀 있어요. 근데 이것을 함축적으로 설명하면 뭐냐면 자연유래 추출물의 단백질 케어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의 두피와 탈모를 예방해 준다는 이야기인 거죠, 여러분. 단백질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머리카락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 추출물로 여러분들의 머리카락, 모발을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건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염색약에서는 무슨 냄새가 나요? 맞아요. 막 머리가 아프고 코도 찌르고 막 두통이 오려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너무나 다행인 건 이 리프리스크 이 새치커버 이 마크에는요, 플로럴 향이 나요. 은은한 향이 나요, 여러분. 그래서 막 염색약을 급하게 막 늦어서 바르고 나가도 내 머리에 냄새가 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나 염색한 거 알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저처럼 머리를 이렇게 휘날려 주시고요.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빛을, 이 리프리스크를 보니까 여러분 잘 보이십니까? 네. 이렇게 생겼어요. 빗 모양이네요. 그쵸? 빗 모양이면 우리 머리카락을 자연스럽게 쓸어 올릴 수 있는 당연한 장점과 수단이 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다른 것들처럼 막 이렇게 브러쉬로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빗 모양의 브러쉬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 뭔지 알죠? 그래서 막 엉키고 이러는 게 아니라 머릿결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정리정돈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높은 거 낮은 거, 높은 거 낮은 거, 이 높은 거 부분이요, 브러쉬 빗 역할을 하고요. 그 안에 있는 그 좀 낮은 것이 여러분 그 마크, 우리 머리를 브라운이나 블랙으로 새치를 커버하는 그 역할을 하는 그 마크 역할을 하는 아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고 낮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빗 모양이 되어서 우리 머리를 정돈하면서 새치 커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댄디한 블랙과 브라운 제가 다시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그립감이나 이 지금 이 크기 이런 것들도 무척 마음에 드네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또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았을 때도 들고 다니기 불편하면 좀 받고도 조금 그렇잖아요. 근데 누군가도 분명히 저와 똑같이 선물을 받았을 때 아주 기뻐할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린 뒷모습이 아름다운 구가에서 앞모습도 이제 훨씬 더 자신감이 생긴 구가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마커는요, 여러분, 먼저 빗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빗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브러쉬는요, 여러분들이 1초 만에 순삭, 1초 만에 순삭 사용하는 방법도 너무 단순하다고 말씀드렸죠? 뚜껑을 딱 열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새치가 있는 곳에 이렇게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정방향으로 쓱싹쓱싹 문질러주면 새치가 완전 사라지고 다른 염색했을 때처럼 자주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길게는 3개월까지 여러분들 머리카락에 착색이 되어서 자주 해줄 필요가 없어서 우리 모발도 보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성분 자체도 자연유래 추출물, 단백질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의 탈모와 모발을 아주 보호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좋고 만족스럽고 우리에게 필요한 이 제품, 그리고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새치커버, 많은 사람들, 우리 부모님, 친구, 그리고 나에게 고마움을 줬던 고마운 사람들에게 선물할 때도 너무너무 좋다는 거죠. 막상 이런 새치커버 마커를 사려고 하면요, 좀 그래요. 그럼 누군가가 선물해줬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만큼 서프라이즈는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리프리스크 이 간편함과 또 유용함과 아주 이 활용성 있는 이 제품을 여러분들도 사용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소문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리프리스크 이 새치커버 마커로 인해서 제가 솔직하게 말할게요. 저는 원래도 자신감이 있었어요. 원래도 자신감이 있고 제 외모에 되게 만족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제품을 소개받고 나서는 더 많이 자신감이 생기고 더 당당해지고 제 인생을 좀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3주에 한 번씩 염색해야 되는데 흰머리 올라올 때마다 고민하고 막 스트레스 받고 이랬던 모든 시간들을 다 그쵸? 리무브 할 수 있잖아요. 그쵸? 흰머리도 리무브, 제 그런 고민 스트레스도 리무브. 이 제품 하나로 제 일상에 그리고 제 삶의 만족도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제품 사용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주변 분들에게도 이런 동일한 기쁨과 행복감을 주고 싶으시다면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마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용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시 프랑스 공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저 이제 이렇게 해도 흰머리 없어요. 아까 야! 이거 하는 게 생각보다 투턱대면 안 되는데? 저는 오늘 국민 아줌마는 다시 처음에 왔던 것처럼 뒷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국민 아줌마였고요. 여러분들에게 리프리스크 새치커버 마커를 소개하며 저는 다시 한번 20대 프랑스 공주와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